토트넘이 일방적으로 밀리는 상황 속에서 유일한 희망은 손흥민뿐이었다. 하지만 아스톤 빌라의 미친 압박에 완전히 주도권을 내준 토트넘은 손흥민에게 그 흔한 패스 차단조차 못하며 일방적으로 경기 흐름 자체를 내주며 끌려가는 상황이었다. 그러나 손흥민은 미친 침투에 의한 논스톱 슈팅 한 방으로 일방적으로 밀리는 경기 흐름을 토트넘 쪽으로 가져왔다. 이를 지켜본 팬들은 손흥민을 연호하며 미쳐 날뛰기 시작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에게 더 많은 찬스가 연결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손흥민의 이날 경기에서의 맹활약을 극찬해 또 다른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토트넘 홋스퍼는 십일일 오전 두 시 삼십오 분 영국 버밍엄의 빌라파크에서 애스턴 빌라를 상대로 이천이십사 이십오 잉글랜드 축구협회 사 라운드에서 맞대결을 펼쳤다. 앞선 경기에서 토트넘은 카라바오컵 준결승전에서 리버풀에게 영 대 사로 충격의 대패를 당하면서 팬들을 실망시켰다. 졸전 중에 졸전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포스테코글루가 아직 경질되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 국내 많은 팬들은 분통을 터뜨렸다. 경기 후 텔레그래프의 멜로 기자는 경국 축구계의 바보들이 포스테코글루를 향해 공격을 퍼붓기 위해 줄을 서고 있다 라고 말하면서 포스테코글루가 토트넘에서 맨체스터 시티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는 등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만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패배한 후 그의 전술과 전략에 대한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고 보도했다. 그러나 이러한 비판은 포스테코글루가 직면한 어려움을 고려하지 않은 채 이루어지고 있다고 덧붙였다. 한편 스카이 스포츠의 전문 해설자인 게리 네빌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카라바오 컵 이 차전에서 리버풀에 지고 에프에이컵에서 빌라 원정에 나가게 되면 다니엘 레비 회장이 경질 카드를 만지작거릴 것이다. 만약 토트넘이 아스톤 빌라에 져서 탈락한다면 레비는 행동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다. 영국 매체 기브미 스포츠도 에프에이컵에서 탈락한다면 경질 위기에 놓일 수 있다 라고 보도했는데 이 기사를 접한 팬들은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일부 전문가들은 리버풀과의 경기 후 불과 삼 일 만에 벌어지는 경기라 체력적으로 준비가 덜 된 토트넘이 아스톤 빌라와의 원정 경기를 잘 치를지 미지수라고 말하면서 저번 경기처럼 완전히 내려앉아 수비적으로 임하면서 손흥민을 윙백으로 쓰는 바보 같은 전술로는 전 후반 구십 분간 유효슛 영이라는 처참한 결과만 맞이할 뿐이라고 지적했다. 이날 경기의 선발 라인업은 좌측 윙 포워드의 손흥민, 원톱의 마티스 텔, 오른쪽에 마이키 무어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었고 중앙에는 클루셉스키, 베리, 그리고 벤탄쿠르가 배치되었다.
수비진에는 좌우측 풀백으로 포로와 스펜스, 중앙에는 아치 그레이와 케빈 단소가 출전했는데 이 라인업을 본 일부 팬들은 클루셉스키를 오른쪽 윙으로 쓰지 않는 것과 중앙 미드필더의 사르와 비수마가 없는 것이 일단 희망적이라고 말하면서도 중앙 수비에 벤 데이비스 대신 아치 그레이를 기용한 것은 다소 의외라고 평가했다. 몸 상태가 좋지 않은 것인지 아니면 아치 그레이가 더 우선순위라고 판단된 것인지 상황 파악이 어렵다며 고개를 갸웃했다. 경기가 시작되자 손흥민은 왼쪽 윙 포워드로 출전할 것이라는 예상을 깨고 원톱에 서서 토트넘 공격진을 이끌었다. 마티스 텔은 좌측 윙어로 배치되었고 이에 팬들의 기대감이 증폭되었다. 그러나 아스톤 빌라가 역습을 펼치며 그대로 슈팅을 시도했고 이를 골키퍼 킨스키가 막아내려 했으나 실수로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며 어이없이 골을 허용하고 말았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팬들은 격분하며 시작 일 분 만에 골을 먹는다는 게 말이 되느냐라고 분통을 터뜨렸고 상대가 공을 몰고 오면 막아야 하는데 왜 미드필더들은 그걸 그냥 쳐다만 보고 있느냐 라며 황당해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토트넘은 단 한 개의 슈팅도 하지 못한 채 일방적으로 빌라에 끌려가는 플레이를 펼쳤고 많은 팬들로부터 공격 일변도의 전술을 쓰면서도 후방 빌드업도 안 되고 압박 체계 자체도 없다는 게 놀라울 뿐이라는 비판을 들었다. 손흥민은 동료들이 공을 잡으면 역습을 하기 위해 상대 수비 뒷공간으로 쇄도했지만 오른쪽에서 공을 잡은 클루셉스키가 왼발 편향이 심해 손흥민에게 크로스를 올리지 못하면서 공격 템포를 늦추는 장면이 여러 번 연출되었다. 이를 본 많은 팬들은 저런 선수를 토트넘의 미래이자 에이스라고 극찬한 포스테코글루의 선수 보는 식견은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라며 조롱했다. 이를 보다 못한 마티스 텔은 공을 잡으면 손흥민에게 연결하려고 긴 롱패스를 보냈지만 손흥민의 빠른 발을 의식한 상대 수비가 손흥민에게 파울을 하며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다. 이를 본 많은 팬들은 손흥민에게 공이 연결만 되면 두세 골은 일도 아니다. 무조건 손흥민에게 공을 연결해야 한다. 라며 목소리를 높였다. 이러한 분위기를 의식한 듯 오른쪽에서 마이키 무어가 공을 잡고 cutback으로 손흥민에게 내줬고 손흥민은 이를 곧바로 슈팅했지만 상대 골키퍼의 선방에 막혀 골로 연결되지 못했다. 이 장면을 본 일부 팬들은 손흥민의 최고의 장점은 골 결정력인데 어떻게 결정력이 저렇게 된 것이냐. 너무 충격적이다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또 다른 일부 팬들은 맨날 손흥민을 윙백으로 쓰면서 공격 찬스 자체를 주지 않으니 실전에서 언제 영점을 조절하겠느냐. 찬스를 놓치지만 결국 기회를 많이 부여받아야 골을 많이 넣는다. 손흥민에게 무슨 찬스가 와야 골을 넣을 거 아니냐 라며 손흥민의 활용법에 대한 불만을 토로했다. 전술적 역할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전반전을 일 대 영으로 마치자 일부 팬들은 마티스를 왼쪽에 사용하는데 뮌헨에서 왼쪽 윙 포워드로 나오면 존재감 자체가 없어지는 선수를 또다시 왼쪽에 쓰는 거 보면 포스테코글루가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차라리 손흥민을 왼쪽으로 돌리고 텔을 원톱으로 세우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다. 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되자 클루셉스키가 곧바로 원터치로 손흥민에게 내줬고 빈 공간으로 뛰어들어간 손흥민이 논스톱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실점 위기를 직감한 상대 수비수의 결사적인 수비로 인해 공이 굴절되며 아쉽게도 골로 연결되지는 못했습니다. 이 장면을 본 일부 팬들은 저게 바로 쏘니의 진짜 모습이다 라며 박수갈채를 보냈고, 손흥민이 전방에 있을 때 지금처럼 클루셉스키가 한 번에 빈 공간으로 패스를 전개해야 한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후반 오십사 분 포로가 오른쪽을 돌파하며 내준 cutback이 상대 수비 맞고 굴절되면서 손흥민에게 흘러갔지만 앞에 수비벽이 세워져 있어 순간적으로 비수마에게 공을 내주었습니다. 아쉽게도 골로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많은 축구 팬들은 확실히 페널티 박스 안에서 손흥민이 공을 잡으니까 위협적인 장면이 계속 나온다. 손흥민에게 과도한 수비 부담을 주지 않고 페널티 박스 안에 넣으니 이런 좋은 장면들이 나오는 것 아니냐. 한두 번만 확실한 찬스가 연결되면 골이 나올 듯하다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이런 분위기를 이어가며 동점골을 만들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후반 육십사 분 또다시 역습을 허용하며 골을 내주었고 결국 영 대 이가 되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팬들은 이제 포스테코글루 경질각이다 라고 조롱하며 마티스를 왼쪽으로 돌리고 클루셉스키를 오른쪽에 두면서 도대체 뭘 하려는 건지 모르겠다. 아예 보이지가 않는다. 그렇게 되면서 손흥민도 찬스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어정쩡하다. 정말 답답하다 라며 날선 반응을 보였습니다. 경기가 거의 끝나갈 무렵 손흥민과 위치를 바꾼 마티스 텔이 골문 앞으로 올라온 크로스를 쇄도하며 논스톱 슈팅으로 방향을 바꿔놓으며 골망을 흔들었고 토트넘이 추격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은 후반 삼 분을 남겨놓고 미친 드리블을 시도하며 치고 올라가 공격을 전개하려 했지만 지친 토트넘 선수들이 손흥민 주변에서 공을 받으러 함께 뛰지 않으면서 공격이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아스톤 빌라에 일 대 이로 패배하면서 FA컵 사 라운드에서 탈락했고 일주일 만에 두 개의 컵 대회에서 연속 탈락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이에 따라 포스테코글루의 경질이 눈앞에 다가왔다는 평가가 이어지며 팬들의 성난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나요? 좋아요, 엄지손가락을 위로, 구독 알람, 공유 확성기를 눌러 저희를 지원해주세요.